매일 말씀 묵상 신명기 6장, 이사야 34장, 시편 89편, 요한계시록 4장의 말씀. 그 가운데서 요한계시록 4장 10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예. 요한계시록 4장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그리고 진리가 담겨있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과 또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롭게 세우실 새 나라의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진 것입니다. 먼저는 천사들, 정말 거룩한 그 생물들, 죄가 없는 그 존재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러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흠이 없는 그런 천사들, 그조차도 정말 위대한 거룩한 우리 사람으로서도 상상할 수 없는 어찌 보면 정말 가치 있는 그런 존재인데 그들이 자기보다 더 뛰어난 영광을 가진 존재 곧 하나님, 그 영광을 보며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또 지금 4장 10절에 나와 있는 24 장로들, 이들의 삶도 또 이들의 어떤 가치, 우리 인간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로 존귀한 그런 존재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보다 더 뛰어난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들의 영광, 그들의 영화, 그들의 거룩함보다도 더 뛰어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면류관을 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을 경배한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 말씀을 통하여 새삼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습니다. 정말 거룩함을 아는 자, 거룩한 자가 하나님을, 천사들이 또 24장로들이 거룩한 존재들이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고 그 거룩함이 더 뛰어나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다는 것. 죄인인 우리들, 거룩하지 못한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 이들처럼 천사들처럼 24장로들처럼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러운 우리들이, 죄인인 우리들이, 거룩함과 상관이 없는 우리들이 오늘 만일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게 되어졌다라면, 그러한 상태라면 정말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인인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다. 그 하나님을 알게 되어져서 온전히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 거룩함을 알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한다. 이 놀라운 축복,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이 축복, 죄인인 우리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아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얻게 되는 축복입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더욱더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아 천사들처럼 24장로들처럼 모든 것을 드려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